자, 오늘 주재료 원료인 홍삼입니다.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어, 홍삼이요?
예.
아, 또 홍삼은 또 K-푸드의 상징이죠, 또. 어, 아니 뭐, 뭐 힘이 그냥 이거는 뭐 검증된 식품이죠. 저희 나라에 또 요거 없으면 또 활기력.
그럼요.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 홍삼이 제일 유명합니다.
아, 다 마셔야 되네. 너무 쓴데. <laughs> 오늘은 뭐 하는 거예요?
예, 오늘은 제가 고구마 홍삼 마탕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
고구마 홍삼 맛.
예, 튀긴 고구마에다가 물엿과 홍삼 원액을 넣어가지고 만든
와. 네. 와, 요거는 몇 년근 쓰신 거예요?
제가 육 년근입니다.
어휴. 시식타임 아는 사람 없네. 빨리 빨리 빨리. 어, 맛있겠다. 그냥 뭐 빛깔이 아, 이 딱 홍삼 액이 들어갔다 하니까 더 이렇게 건강해지는 맛, 그런 맛 한번. 어, 되게 부드럽다. 어, 되게 젤리 같아요.
그쵸.
이게 그러니까 보통 이 마탕은 약간 딱, 딱딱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홍삼 젤리 먹는 느낌? 근데 약간 고구마 맛도 나면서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고 달달하면서도 약간 진짜 저희 나이 또래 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집에서 홈파티 할 때 요거랑 라면 마탕 같이 드시면 좋아. 홍관장. 물렸을 때 발음이 너무. <laughs> 우리 기력 보충하셔야죠.
아, 감사합니다.
네. 네. 아, 당연히 쓰죠.
영광입니다.
아. <laughs>